자, 뒤에 이제 연습 문제 보면 1번을 보면 임의 실수 x, y, z라고 돼 있으니까 x, y, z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지?
네.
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바꿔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까?
내림차순.
내림차순을 할 수가 없죠. 뭣의 x, 뭣의 y, 뭣의 z는 0 이런 걸로 바꿔야죠. 그래야 얘가 뭐가 들어가도 얘가 0, 0, 0이면 구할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
네.
이해돼요? 그러니까 문자가 3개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이런 식이야. 2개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. 그치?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. 2번은 뭐 나머지 정리니까 니네들이 할 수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얘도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할 때라고 했어. 이거를 전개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전개 못하잖아. fx가 뭔지 모르니까. 무슨 법 써야 돼? 수치대입법 쓰는 거야. 알겠어요? 수치대입법을 써야 한다. 그 다음에 이것도 나머지 정리고, 나머지 정리죠. 자, 이게 7번이 뭐야? 조립제법. 조심해야 될 거. 이걸로 나눌 때와 이걸로 나눌 때. 오케이? 얘로 나눌 때와 얘로 나눌 때 조심해야 될 거. 알겠어요?
네.
둘 다 마이너스 2분의 5 집어넣는 건 똑같잖아. 하지만 나머지는 똑같지만 몫의 관계가 달라진다. 오케이?
네.
그 얘기를 하는 게 이런 식으로 이 학교 시험에서 나올 거야. 이게. 그 다음에 요것이 이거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, 이거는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은 좀 이따가 쌤이 풀어줄 테니까 8번은 안 풀어도 돼요. 조립제법을 여러 번 하는 방식으로 푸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쌤이 풀어줄 테니까 위에 것만 7번까지만 지금 해보시면 됩니다. 7번까지. 알겠죠? 7번까지만 해보시면 돼요.